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의 권선혜입니다. 국민의힘이 총선 공천과 관련해 당 혁신위원회가 제안했던 현역 의원 하위 이십 퍼센트 공천 배제 보다 더 엄격한 컷오프 룰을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총선 공천 과정에서 청년 가산점은 연령대별로 차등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 총선기획단은 이십이일 국회에서 삼 차 회의를 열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배준영 전략기획부총장이 브리핑에서 밝혔습니다. 배 부총장은 인요한 혁신위원회가 제안한 현역 의원 이십 퍼센트 공천 배제 원칙을 넘어서는 제도를 마련했다며 혁신위는 선출직 공직자에 대한 평가를 실시해 하위 이십 퍼센트에 대한 공천을 원천 배제할 것을 제안했는데 총선기획단은 혁신위 제안을 넘어서는 엄격한 현역 의원 평가 방안을 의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시스템 공천 심사 방안을 마련해 낙하산 공천이 원칙적으로 불가능한 심사평가 기준을 의결했다며 경쟁력을 평가하고 당무감사, 도덕성 평가 등 정량평가를 최대화해서 특정 인사에 대한 끼워 맞추기식 공천심사가 불가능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배 부총장은 청년 인재 영입과 관련해서는 미래세대를 대변하는 정당을 만들기 위해 더 젊어진 청년 공천에 기반을 마련했다. 획일적 가산점 부여 대신 청년을 연령대별로 나눠서 가산점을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세 가지 사안은 혁신위 제안을 적극 수용한 결과물이라며 이 내용을 추후 공천관리위원회에 이첩해 공천심사 과정에 반영되도록 후속 조치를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